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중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요, 하모니 관심주 진단 시간인데요. 최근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하는 종목이요, 계속적으로 확산되고 있죠. 그 의미를요, 알아보고요. 또 거기에 따른 종목별 차별화도 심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고요. 자, 이렇게 신고가 나오는 종목들을 보면요, 지금뿐이 아니라 앞으로도 시장을 주도할 종목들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신고가가 나오는 업종 또는 테마가 어느 것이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은 하모니 관심주예요. 우리 전략주, 기대주, 바닥주, 단기주 있죠. 자, 우리가 어제까지는 빈자리가 하나가 있는데 어제 방송을 통해서 컨텐츠 종목이 우리가 하나 더 없다, 하나 정도는 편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조정이 받으면 우리가 한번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 타이밍이 어제였기 때문에 어제 방송을 통해서 오늘부터 편입을 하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스튜디오 드래곤 지속적으로 끌고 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한 종목도 꽤 있고 또 신고가를 나면서 단기 급등에 따른 제한 종목도 상당히 많죠. 하나하나 알아보죠. 자, 먼저 삼성전자, 그죠? 신고가 경신을 했고 또 2차전지 관련주 이 카카오 자리에 있던 삼성 SDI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가 됐죠. 또 오늘로서 덕산네오룩스 OLED 소재업체죠. 오늘로서 신고가 경신했다. 우리가 이제 경계심 목표가는 달성을 했어요. 하지만 지금 시장 흐름이 이 역사적 신고가 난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면서 우리가 이 제외 여부를 결정을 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다음은 이제 소재죠. 이 ENF 테크놀로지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을 했고 또 우리가 하모니 관심주에서 제외했던 소재주죠. 예, SN, ST 단기 급등에 따라서요 제외를 했고 또 비메모리 관련주죠. 팹리스 회사 AD 테크놀로지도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모니의 관심주에 지금 있거나 아니면 제외한 종목들이 시장 흐름과 맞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우리 스마트폰 관련주에서도 신고가 나는 종목이 있어요. 우리 지금 스마트폰 관련주 종목들 총 4종목 있죠. 예, 근데 엠씨넥스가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했다. 우리 하이비전 시스템도 역사적인 신고가 2만원대 목표가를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지속적인 스마트폰 관련주들도 계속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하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이제 5G 통신 장비 쪽이죠. 우리 하모니 관심주의 RF 좀 속썩이고 있지만은 지금 에이치에프알이나 서진시스템, 이노와이어리스 지금요 신고가 경신을 하고 아니면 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종목. 그러면 5G 통신 장비들도 시장을 주도하고 있다라고요. 보시면 되면 우리 하모니의 관심주 현재 있거나 그동안에 있었던 종목들 흐름이 상당히 시장 흐름과 맞물리면서 시장을 선도하는 그런 종목군이 있다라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보면 카카오도 지금 이제 신고가 앞두고 있고 원익 IPS도 신고가를 앞두고 있죠. 역사적인 신고가 조만간에 돌파 가능하지 않나, 지속적으로 끌고 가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내용들 한번 자세히 알아보기 전에요. 이번 설 연휴죠. 끝나는 마지막 날 27일 날 오후 2시에서부터 5시에 증권 강연회가 있습니다. 장소는 강남에 있는 노보텔 엠버서더 서울 강남 호텔이죠. 예, 찾아오실 때 지하철 9호선 신논현역 4번 출구로 나와서 한 5분 거리 언덕에 올라오면 언덕쯤에 있습니다. 아마 대로변에 있기 때문에 아마 찾기는 쉬우실 거고요. 참가비는 2만원입니다. 여기서 조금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요. 이 유튜브 방송은 일방적으로 시청만 가능한데 내가 유튜브 방송을 보고 가령 A라는 특정 종목에 대해서 상당히 궁금하다, 좀 상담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1시 20분, 그러니까 강의 한 3, 40분 일찍 오시면요. 저희들이 보유 종목 진단 시간을 갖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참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설 연휴 마지막 날인 1월 27일 월요일입니다. 자, 먼저 오늘 나온 뉴스 한번 리포트 하나 볼까요? 연초 순환매 활기 중소형주 주도 장세 기대 커진다라는 그런 내용의 리포트가 나왔죠. 올해 대형주들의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중소형주로 확산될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특히 이 반도체 관련주, 여기 나온 종목들 보면 두 종목 나왔죠. 테크인. 테크인은 우리가 지난번에도 한번 언급, 뉴스 특징주 시간에 분석을 해드렸어요. 반도체 테스트 handler 장비. 그러니까 이 handler 장비라는 것이 웨이퍼에서 모든 강공 공정을 마친 반도체 칩을 주 검사 장비 공급해주고 검사 결과를 토대로 불량품을 분류하는 자동화 장비 전문 기업인데 이 실적이 상당히 좋아진다 했죠. 이것도 후공정 테스트 장비니까요. 관련주다. 우리가 비메모리 지금요. 이 반도체 관련주는 우리가 크게 장비주, 소재주, 그리고 이 비메모리 관련주로 나눈다 그랬죠. 이 주로 후공정 테스트 그리고 이 패키징 업체들이 바로 이 후공정, 이 비메모리에 들어간다. 그래서 테크인 우리가 상당히 좋은 그런 모습을 띠고 있다라는 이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사이맥스 반도체 웨이퍼 이송 장비 전문 업체인 삼성전자가 주요 매출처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요 JT도 우리가 화요일인가요? 한번 뉴스 특징주 시간에 분석을 해드렸던 종목이죠. 이 반도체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업체다. 이것도 이 패키지 이쪽이니까요. 이 테스트 쪽이니까 후공정에 들어간다면 이 후공정 업체들이 우리 관련주 예를 보면요. 반도체 비메모리 관련주면 지금 7개가 있는데 종목들이 계속 확산되고 있죠. 우리 비메모리의 DB하이텍, SF 반도체, 그리고 하모니 관심주에는 이오테크닉스 10만원 돌파되고 계속적으로 신고가를 향해서 나가고 있죠. 테스나, 네페스, 하나마이크론, AD테크놀로지 기존에 7개인데 지금 테크잉, 지금 JT까지 계속적으로 확산되고 있다. 그러면 이쪽 시장이 지금도 시장을 주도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선도할 거다. 계속적인 관심을 가져달라. 이 중에 한 종목 정도는 반드시 내 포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야 되나, 그런 생각이 들죠. 다음은요, 반도체 장비 관련주죠. 원익 IPS, STI, 테스, 유진테크, LOT 백금, 유니셈, PSK가 있죠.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원익 IPS가 포함되어 있다. 원익 IPS가 약간 수급이 꼬여있는 모습을 띠고 있지만은 올 한 해를 봤을 때 실적이 가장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종목군 중에 하나다. 그리고 이 원익 IPS는 이 반도체 장비뿐이 아니라 이 디스플레이 장비도 같이 만들고 있죠. 그래서 실적이 더더욱 좋아지겠다. 지난 연말에 이 디스플레이 쪽 OLED 장비를 600억대 수주를 했어요. 거기에 따른 수혜도 충분히 나오고 장비도 앞으로 발주가 되겠죠. 지난 12월 초순경에 삼성전자가 중국 시안에 9조 5천억 랜드 부분 투자를 본격화한다 그랬죠. 거기에 따른 수혜가 반드시 나온다 해서 요쪽 종목도 장비주도 우리가 관심을 갖되 아까 말씀드린 비메모리 분야보다는 조금 뒤처질 가능성은 있다. 그래서 비중 조절을 잘 하셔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은 이제 소재 관련주죠. 우리 ENF 테크놀로지, 이 포토레지스트 파인 케미칼을 생산하는데 이 회사도요, 이 삼성전자 비메모리를 확산을 하면서 거기에 따른 이 파인 케미칼을 제공을 한다라는 전망이 됐죠. 거기에 따른 수혜, 그렇죠? 그리고 신고가 경신을 했고, 그리고 우리 솔브레인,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지만 우리 유료 회원한테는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랬죠. 반도체 공정용 화학 재료를 제조하는 회사죠. 최근에 고순도 불화수소 대량 생산 설비를 구축을 했고, SNS대 역사적인 신고가 경신을 내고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이 종목인데요. 이 blank mask 일본 의존도가 90%에서 국산화 수혜가 가장 시급한 그런 종목군이다라는 말씀드리죠. 그리고 원익 머티리얼즈, 이 식각공정 소재인 고순도 가스를 제조를 하고, 동진쎄미켐 노광공정 소재인 감광제 제조, 원익 QNC 웨이퍼를 보호하는 소모성 부품인 컨즈를 생산하는 회사, SK솔미스, 반도체 노광공정 소재인 실리콘 카바이드 제조죠. 자, 이 부분들 아까 말씀대로 지금 역사적 신고가를 갱신하는 종목이 이 반도체 관련주가 상당히 많다. 그만큼 앞으로도, 지금도 그렇지만 앞으로도 시장을 선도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삼성전자 우선주, 그리고 비메모리, 장비, 소재 이렇게 있죠. 최소한 이 종목 중에서 내 포트에 최소한 50%, 그것은 뭐 종목을 좀 더 늘리던 아니면 아까 말한 소재, 장비, 비메모리, 삼성전자 뭐 네 종목을 해서 50%를 채우던지, 아니면 두 종목 삼성전자와 그리고 뭐 비메모리가 됐던 소재가 됐던 해서 뭐 세 종목을 하시던 아니면 두 종목을 하시던 반드시 내 포트에 어느 정도 한 40-50% 비중은 채우는 것이 좋다. 왜? 역사적인 신고가를 갱신하고 계속적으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 아니요. 그런 말씀을 드리 한번 차트 신고가 나눈 종목들 한번 보죠. 자, 이것은 이제 삼성전자죠. 역사적인 신고가, 실적도 2018년에 대비해서 주가가 크게 하락한 상태, 4만원에 있을 때 이 58조가 나왔는데 올해 작년에는 그 반도 안 되는 27조 원대. 근데도 주가는 역사적인 신고가, 향후에 올해서부터 본격적으로 실적 개선이 되기 때문이다. 그러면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짐으로써 주가는 계속적으로 올라간다. 시장을 이끌고 간다라고요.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말한 대로 우리 한번 덕산네오룩스 우리 하모니의 관심주에 있는 종목, 그렇죠? 우리 목표가 왔어요. 오늘 역사적인 신고가 31,450원 장중에 찍고 오늘 종가는 31,100원이죠. 일단 목표가는 맞지만은 지금 시장 흐름이 이 신고가 난 종목들로 매기가 더욱더 확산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보면서요. 이 과열권 나왔을 때 우리가 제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테스나. 자, 비메모리 관련주죠. 오늘 한 3,200원, 한 5% 떴죠. 65,200원. 역사적인 신고가를 치고 나가는 모습이죠. SNS텍. 그렇죠? 오늘 1,400원 9% 떴네요. 16,750원. 자, 만원 돌파되면서 지금 16,000원까지 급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 ENF 테크놀로지. 우리 하모니의 관심주에 있죠? 자, ENF 테크놀로지도 오늘로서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다가 제한 AD 테크놀로지.
그렇죠? 오늘 10% 3,000원 돈 31,000원. 상당히 강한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뭐 하모니 관심주였지만 계속적으로 우리 이 비메모리 분야에서 계속 언급을 해드렸던 DB하이텍도 신고가를 내주고 있죠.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지금 어느 분야에서 신고가가 많이 나오고 있는지를 보고 신고가가 많이 나오는 종목군이 시장을 주도한다. 거기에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달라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뭐 이 종목 찾는데 별로 시간이 아니죠. 우리가 다 언급을 했던 그런 종목군들이요. 자, 엠씨넥스 카메라 모듈 회사죠. 자, 엠씨넥스도 역사적인 신고가 오늘 950원 상승한 37,950원. 그렇죠? 자, 그러면 엠씨넥스가 치고 가면은 이 카메라 모듈, 우리는요 새롭게 장착된, 오늘 오전 방송을 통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카메라 모듈 쪽의 중소형 기업들이 실적이 작년 3분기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좋아졌고 한 영업이익은 2배 이상 좋아졌죠. 그리고 삼성전자가 올해도 카메라 모듈 쪽이 작년보다 20% 이상 증가하고 내년에도 올해보다도 또 20% 증가돼서 20% 더 증가한다 그랬죠, 전망이. 그러면 계속적으로 이 기업들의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주가도 지속적으로 상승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요번에 새롭게 장착되는 우리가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든지, 그렇죠? 이거 목표가 2만원, 역사적인 신고가 본다 그랬어요. 한번 끌고 한번 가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비에이치, 자, 주가 흐름이 누가 관리하는 흔적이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오늘 한 350원 1.6% 상승했죠. 이것도 뭐 한 3만원까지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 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그리고 또 5G 통신 장비죠. 에치에프알. 자, 역사적인 신고가를 경신을 하면서 치고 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서진 시스템, 그렇죠? 그리고 이노와이어리스. 다 역사적 신고가를 앞두고 있거나 돌파를 하는 종목군이다. 그러면 5G도 계속적으로 상승세가 이어간다. 비록요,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는 RFHIC가 한번 볼까요? 조금 수급이 꼬여서, 그리고 시장, 이 실적 전망치가 조금 하회가 되면서 조금 주가가 지지부진 숨고르기가 이어지고 있지만은 이 5G 통신 장비, 그리고 전체적으로 시장에서 실적이 좋아질 뿐 아니라 실제로 RFHIC 작년 대비해서 실적이 2배 이상 좋아진다. 요 수급적으로 꼬여있는 물량만 풀면은 다시 재차 상승하고 다른 여타 5G 통신 장비들이 치고 가고 있기 때문에 RFHIC도 반드시 올라갈 수다. 좀 시간이 필요한 뿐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우리 서진 시스템 한번 분봉상으로 볼까요? 서진 시스템. 자, 우리가 타이밍 본다 해서 오늘 오전에 또 예전 서진 시스템은 이 5G 통신 장비뿐이 아니라 스마트폰 관련주도 된다 그랬죠. 두 개가 같이 만난다. 상당히 좋은 모습. 오늘 보합으로 마감이 됐지만은 어제 윗꼬리 부분에서 나왔던 건 상승세가 이어졌기 때문에 오늘 조금 숨고리가 이어진 거다. 재상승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노와이어리스.
그쵸? 이노와이어리스 오늘 800원 상승한 35,200원 상승 모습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죠. 자, 요 종목들 둘 중에 하나, 우리 하모니가 심지어 좀 중기로 끌고 가는 종목은 요 두 종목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고 나머지 종목들은 조금 과열권 있을 때 제외하고 추가로 집어넣는, 그리고 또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당분간 언급을 해드리겠다라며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리 이제 하모니에 관심 있는 종목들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원익IPS. 자, 원익IPS 오늘 1200원 떴죠? 38,150원 3% 떴어요. 자, 이렇게 되면 또 52주 신고가, 장 마감 종가로는 돌파가 되는 그런 모습이죠. 자, 이 원익IPS 약간 물량이 엉킨 부분, 그러니까는 지난 연말에 이 OLED 디스플레이 쪽에서 수주 600억이 했는데 치고 나갈 자리에서 바로 요 날이죠. 치고 나가지 못하다 물량이 약간 엉켰지만은 기간 가격 조정을 받은 것이 아니라 기간 조정을 받고 다시 치고 간다. 요번 3일 조정에도 지난 고점 부근에서 지지받고 오늘 상승으로 반전되는 모습. 실적을 믿고 장기주를 택한다면 원익 IPS가 가장 좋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종목도 우리가 있는 것이 아까 말한 대로 뭐 ENF 테크놀로지, 그리고 이 이오테크닉스 있죠? 레이저 음영 장비 쪽이에요. 한번 볼까요? 자, 이것도 10만원 돌파되고 계속적으로 11만 6천원 상승 흐름이 지속되고 있다. 쉽게 우리가 이 어느 정도 수익이 달성했다고 정리하기보다는, 제외를 하기보다는 이 흐름에 맞는 종목군들은 나중에 꺾이는 걸 보고 우리가 정리를 해도 늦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오히려 그것이 수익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속적으로 이 하모니 관심주에 계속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주도 한번 쭉 훑어봤죠. 그리고 이제 지금 제가 방송한 지 한 10분 이상 된 것 같은데요. 처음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참 열심히 하고 그리고 나한테 도움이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이미 제 방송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내가 주도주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지켜만 보고 하면 되는데, 내가 그 종목이 전혀 없고 지금 소외를 받고 있는 종목들을 갖고 있다 하시는 분들, 그렇죠? 지금 답답한 심정일 거예요. 자, 근데 최근에 계속 리포트가 많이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올해 주도주 대 소외주 격차가 커진다. 최근에도 한 3번 리포트가 제가 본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자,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지금 시장에서 철저하게 소외를 받고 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것이 상당한 고민이겠죠. 그러면요, 저는 지금 뭐 우리 회원에 가입하시는 분들, 유료 회원에 가입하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 상담을 해드릴 때 제가 조언을 해드리는 부분이, 너무 오랫동안 갖고 있고 소외나는 종목들 한 번에 팔지는 말라 그래요. 어차피 종합지수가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은 주도주들은 시장이 10% 갈 때 얘네들은 20%, 30%, 두세 배가 더 가는 것이 시장 선도주고, 내 종목 소외주들도 시장이 10% 가면 얘도 3%, 5%. 그러니까 한 번씩 주도주들이 너무 과하게 단기에 올랐다면 얘네들 숨 고르기 할 때 바닥권에 있는 종목도 하루 이틀 길면은 3일 정도 강한 상승이 나온다. 그럼 그때를 이용해서 정리를 하고, 그리고 이 조정을 미리 올라가서 조정받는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군으로 20%고 30%고 교체 매매를 해달라. 만약에 현금이 있는 분들은요, 지금 크게 떴으니까는 100% 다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리스크가 있습니다. 분명히 조정다운 조정은 나옵니다. 그러면은 지금 선침의 차원에서 20, 30% 들어가서 들어가자마자 이 종목이 시장을 조였던 크게 올랐던 종목들이 조정을 받는데도 내가 나머지 60, 70%를 더 나중에 조정받으면 산다라고 생각하면은 조정도 그렇게 나쁘진 않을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더 올라가서 내가 산 가격대에서 20, 30% 샀는데 더 올라가서 조정을 받아도 조정받을 때 더 들어간다라고요. 생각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어차피 지금 시장에서 너무 차별화가 심화되고 올라간 종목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것을 100% 한 번에 다 사기에는 그만큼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일부 먼저 30% 먼저 선침매하고, 그러면서 시장의 주도주에 발을 하나 얹혀놓고 계속적으로 지켜보면서 물량을 더욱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요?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이제 카카오죠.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어요. 우리가 이제 전략주에 포함을 시키기 위해서 삼성 SDI 우리 뺐는데요. 자, 카카오 4분기 최대 실적 경신, 진수성찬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왔죠. 실적이 4분기 실적도 상당히 좋아진다 그러죠. 4분기 실적이 한 1500% 증가한 700억. 상당히 좋아진다. 그러면 카카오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5G 통신 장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예요. 우리 이제 RFHIC 있지만은 뭐 회사 내용, 그리고 올 1분기 실적 전망치, 그리고 이제 뭐하는 회사 있죠? 이노와이어리스 단말기 계측 장비 및 유무선망 통합 시험 장비 업체로 통신망 구축될 때 필요한 계측과 시험을 하는 장비 업체다라고 했죠. 그리고 서진 시스템, 요 둘 중에 하나 우리가 타이밍을 보고 아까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 그렇죠? 자, 그리고요, 2차 전지 관련주 삼성 SDI도 역사적인 신고가를 내주고 있죠. 자, 그러면 2차 전지도 해당이 된다. 자, 봐요. 지금 삼성 SDI 주가 모습인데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하고 지금요, 이 28만 6천원 강한 상승의 흐름이다. 그런 모습이죠. 안정된 상승의 흐름. 그러면 2차 전지 관련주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봐야 된다. 우리 2차 전지 관련주는 우리가 포스코케미칼, 그죠? 이것을 우리가 지금 에코프로비엠, 삼성 SDI가 삼성 SDI 제외하고 좀 있으면 이 포스코케미칼을 기준으로 해서 조금 과열 기미가 나오면은 에코프로비엠은 완전히 제외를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오늘 600원 상승한 59,300원. 제가 오늘도 요거 부분을 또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요. 어저께 우리가 나왔던 리포트 중에 하나 제가 빼먹은 부분이 있어요. 자, 이것이 이제 LG화학한테 양극재를 3년 동안 거의 2조 원어치 수주를 했죠. 거기에 따른 호재성 재료 또 하나 있어요. 자, 포스코케미칼이 그동안 코스닥 시장에 있다가 거래소 시장에 왔죠. 근데 코스피 200 종목이 편입이 안 됐어요. 너무 늦게, 기준일보다 늦게 이전이 됐기 때문에 편입이 안 됐는데 올 6월 달에 이 포스코케미칼이 거래소 코스피 200 종목에 편입이 될 예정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패시브, 그러니까 지수 추종 펀드에 이것이 편입이 되면서 매수 유입이 될 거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서 포스코케미칼, 우리가 지금 양극재, 올 2, 3월 달에 올 봄에 공장을 증설해서 5배로 늘렸는데 요번에 LG화학으로 해서 수주 딴 걸로 해서 그것도 모자랄 것 같아서 증설을 더 해야 된다. 그만큼 이 전기차 시장이 확산이 되고 있다는 내용에서 포스코케미칼 지속적으로 전기차 쪽에서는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홀딩을 해달라. 만약에 조금 단기적으로 과열 기미가 나오면은 바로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다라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 2차 전지, 양극재, 음극재죠. 최근에 분리막 말씀드렸어요. 명성 TNS 좀 움직임이 좋다. 전체적으로 이 최소한 내가 2차 전지를 투자를 할 때 이 회사들이 양극재가 만드는지 음극재인지 분리막인지 그리고 실적이라는지 그런 부분은 반드시 체크를 해달라. 이 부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도 계속적으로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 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요. 참고만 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뭐 회사 내용이죠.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장 증설, 그리고 이 포스코케미칼이 모 회사가 포스코죠. 포스코에서 이 포스코케미칼에 대한 본격적인 투자해서 2차전지 소재 산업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서 2030년까지 세계 시장 점유율 20%, 매출액은 17조 원 규모 사업으로 키우겠다. 그럼 포스코 그룹에서 이 2차전지 회사가 포스코케미칼이다. 그럼 포스코케미칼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서 육성을 하겠다. 당연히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그런 관점에서 포스코케미칼 갖고 계시는 분들 지속적으로 홀딩을 해달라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 하모니관심주 진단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